이니마니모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반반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반은 여배우 메이크업, 반은 여자 아이돌 메이크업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세안을 하고 와서 빨리 이렇게 스킨케어부터 하도록 할게요. 앞머리에 뽕을 넣어주기 위해서 그루프를 해주고요. 짜잔! 오늘의 스킨케어 바이애콤 콜라겐 퍼밍 미스트. 이 아이는 피부의 시간을 탱탱하게 붙잡는 삼 종 콜라겐 구십육 점 육구 퍼센트 함유 콜라겐 퍼밍 미스트예요. 완전 콜라겐이 축축 들어있어가지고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분사는 약간 좀 좁게? 좁은 범위로 퍼지는데 아프지 않아요. 그렇게 막 딱 닿는다고 아픈 그런 느낌 아니고 적당히 안개 분사가 되는 그런 미스트 형태입니다. 이렇게 가볍게 미스트를 뿌려주고 바이애콤 콜라겐 퍼밍 앰플. 이 아이는 되게 투명한 재질이에요. 엄청 투명해서 이렇게 잘 퍼트려줍니다. 착착 스며들도록 밀어주면서 발라줄게요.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고 다음은 바이애콤 콜라겐 퍼밍 아이크림. 아이크림을 사용해줄 건데 아이크림을 눈 쪽에만 바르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펴발라줄 거예요. 어쨌든 이 아이도 보습을 넣어주는 크림이기 때문에 눈가 주름을 펴준다면 얼굴 주름도 그냥 펴주는 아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발라줄게요. 눈가를 집중적으로 해서 발라주도록 합니다. 여러분, 요거는 제 생일 선물로 받은 조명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쓰려고 받고 싶었는데 예전에 일했던 매장 매니저님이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보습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반반 메이크업을 할 거여서 반반 베이스도 다르고 각각 다 다르게 사용해볼 거예요. 다양하게 메이크업 제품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현재 립이 너무 건조해서 키엘 립밤 넘버원을 발라놓도록 할게요. 오늘은 눈썹부터 깎을 거예요. 약간 배우들은 눈썹을 자연스럽게 냅두고 아이돌은 예쁘게 깎아놓는 편인 것 같아요. 다 둘 다 자연스러운 걸 추구를 하지만 배우들은 훨씬 더 이렇게 있는 것들을 많이 남겨둔 편이고 아이돌 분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깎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눈썹을 깎아봤고요. 여긴 좀 얇게 깎았고 여긴 살짝 두껍게 놔뒀어요. 이제 베이스를 할 건데 톤업 베이스부터 발라줄 거예요. 근데 오른쪽은 살짝 광채가 돌게 글로시한 걸로 발라줄 거고 옆쪽은 그냥 프라임한 걸로 발라줄 겁니다. 요것들은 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 폴로 선 프라임 톤업 베이스, 선 글로우 톤업 베이스입니다. 글로우부터 발라볼게요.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줬고 다음은 프라임. 광이 조금 더 도느냐 덜 도느냐의 차이? 광 도는 베이스가 싫으신 분들은 프라임 톤업 베이스를 사용해주시면 되고 광 도는 베이스를 좋아한다 하면은 글로우 베이스를 써주시면 돼요. 근데 거의 자연스러운 광은 요 글로우, 글로우 이렇게 발라봤고 일단 잡티들을 다 가려줄게요. 루나 롱 래스팅 팁 컨실러 픽싱 핏 일 호 라이트 베이지고요. 이거를 손등에 이렇게 덜어서 이 컨실러 브러쉬로 해줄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여드름이 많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났지? 이렇게 가림이 필요한 부위에 다크서클도 살짝 터치를 해주면서 가려줄게요. 전반적으로 왼쪽에 뾰루지가 많이 났네요. 이렇게 콕콕콕콕 이걸로 분포를 해주고 다음엔 스펀지로 살짝씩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제 파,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을 해줄 건데 파운데이션 두 가지를 사용해줄 거예요. 한쪽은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 이십일 엔 일 바닐라, 한쪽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포트 퍼밍 파운데이션 일 점 칠오 호 이렇게 발라줄 건데 요거는 완전 커버력, 그리고 요거는 자연스러운 피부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쪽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는 필리밀리 브러쉬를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발라주고 퍼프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리고 살짝 더 촉촉한 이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또 촉촉한 거 좀 묻혀주고 이쪽 뭔가 훨씬 더 부드러워요. 약간 헤라 파운데이션은 매트한 느낌이라면 이건 살짝 더 촉촉한 느낌입니다. 이번에도 퍼프로 이렇게 밀착 시켜주고요. 이거는 코드글로 컬러 레스 이즈 모어 올 퍼펙트. 이번에는 파우더를 이렇게 묻혀서 뽀용뽀용하게 여기는 오른쪽은 필요한 부분만 요 brow를 해보도록 할게요. Brow 마찬가지로 두 가지를 써줄 건데 한쪽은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삼 호 내추럴 브라운을 사용해줄 거고 이쪽은 이 호 그레이 브라운을 사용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이쪽부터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선을 제대로 예쁘게 따줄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 오른쪽은 살짝 부드럽게 두꺼워도 부드러운 느낌으로 이런 브러쉬로 풀어도 주고 이거는 컨실러 브러쉬 반대 부분에 있는 겁니다. 살짝씩 풀어줘요. 이걸로. 그리고 이쪽은 이따가 섀도우로 한 번 더 보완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shading. 에뛰드 그림자 shading 일 호 재창조, 이번엔 재창조를 사용해볼 겁니다. 똑같이 이런 브러쉬로 색상 연한 것을 묻혀줘요. 그리고 오른쪽은 조금 빡세게 그리고 조금 티나게 넣어줄 겁니다. 살짝 어두운 것도 묻혀가면서 해줄게요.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쪽은 그냥 살짝 음영을 넣는 정도. 얼굴형을 다듬어줄 건데 일단 빡세게 넣어줄게요.
약간 아이돌은 이렇게 넣는 느낌이고 배우는 이렇게 넣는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블러셔를 살짝 해줬는데 이거는 제가 그 올리브영 어워즈 앤 페스타에서 받은 롬앤 시스루 멜팅 치크 공이 멜팅 코랄 요거를 살짝 뻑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포용포용하게 넣어줍니다. 되게 연하게 이렇게 포용포용 넣어주고 그리고 같은 브러쉬인데 다른 <laughs> 브러쉬예요. 제가 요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블러셔용. 요건 베리썸 리얼미 워터컬러 블러셔 베이비. 그래서 똑같이 사선으로 살짝 생동감 넣어주고 그리고 같은 걸로 이렇게 앞에 애플존 느낌으로다가 살짝 넣어줍니다. 이 작은 브러쉬로 바꿀게요. 이렇게 좀 강하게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컨실러 펜슬로 이쪽만 애교살을 살짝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애교살. 요 약간 상큼상큼한 느낌? 그리고 요런 브러쉬에 쉐딩 요 색깔 묻혀서 그림자를 살짝 넣어줄 거예요. 요렇게 떠주고 여기를 슬슬 넣어줍니다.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엄청 나죠? 그쵸? 여기랑 여기랑. 이 쉐딩으로 사선 브러쉬를 또 묻혀가지고 아까 섀도우를 해준다고 했는데 이걸로 대체할게요. 요렇게 여기다가 살짝 색감 넣는 정도? 여러분, 그리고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거예요. 오늘의 섀도우는 요렇게 했어요. 라카 뉴 레벨 아이섀도우 팔레트 아웃룩 댄스 포지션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아웃룩은 저번에 보여드려서 패스를 할 거고요. 오늘은 스탠스와 포지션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줄 건데요. 먼저 아웃룩부터 살짝씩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웜 톤의 느낌으로 되어 있는 이런 섀도우고요. 요거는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는 색과 빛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되게 그 색과 빛을 공부하다 보면 요렇게 요런 표 같은 모양으로 색과 빛을 배우는데 그렇게 디자인에 신경 쓴 느낌입니다. 요게 아웃룩 색상이고 일단 요거는 스탠스 색상입니다. 요건 살짝 쿨한 느낌이죠? 요거를 이제 아이돌 메이크업으로 활용을 해볼 거고요. 요거는 엄청 엄청 쿨한, 누가 봐도 완전 쿨한 느낌의 팔레트인데 요걸로 음영을 배우 메이크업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가지 다 감각적인 룩을 선사하는 데일리 음영 팔레트예요. 똥손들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그럼 이쪽부터 해볼게요, 한번. 여러분, 지금 이렇게 섀도우를 했는데요. 안 찍히고 있었어요. 되게 잘, 잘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요. 요런 베이스 브러쉬로 여기 요 베이스의 색상을 묻혀서 눈두덩이에 이렇게 깔아줬고요. 여기 눈 아래에도 살짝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런 동글뱅이 브러쉬로 여기 색깔, 색상이 연한 핑크 섀도우를 묻혀서 쌍꺼풀 라인에 얹어줬어요. 그리고 뒷부분에도 이렇게 얹어줬어요. 음? 그리고 방금 한 거, 요 색상과 요 색상을 합쳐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점막과 함께 얇게 꼬리를 살짝 빼줬고요. 그리고 다시 묻혀서 여기, 여기 부분을 이렇게 얹어줬습니다. 끝까지 하지 않았고요. 여기 부분만 해줬어요. <laughs> 이게 안 들어갈 줄이야. 저는 이렇게 해줬고요. 이제 여기 요 쉬머한 펄 색상으로 긁어서 묻혀줬고요. 긁어서 언더에 이렇게 펄을 얹어줍니다. 앞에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넣어주세요. 되게 저는 여기에 이 글리터를 정말 좋아해요. 이 글리터는 살짝 뭉개져서 이미 여기서부터 뭉개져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 쉬머한 펄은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살짝 뭉개지는 거기 때문에 눌러서 묻혀준 다음에 위쪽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어때요? 아직 이쪽은 안 했지만 되게 뭔가 느낌 다르죠? 그렇게 하고요. 아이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엘 블랙. 요걸 여기 라인 그려준 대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좀 또렷해졌죠? 그리고 꼬리를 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인을 빼줬으면 여기 진한 색상 아까 사용했던 것과 여기 이 색깔 같이 섞어서 풀어줄게요. 그리고 꼬리가 살짝 뭉개졌거든요. 근데 이거를 블랙으로 빼면 너무 약간 아이라인만 보인달까? 그래서 브라운으로 살짝 콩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별로 달라진 건 없어 보이지만 달라졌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메이블린 뉴욕 이걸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뷰러를 하고 하면 좋겠지만 저는 이미 속눈썹 펌을 한 상태여서 뷰러는 하지 않을게요. 아이돌 메이크업은 속눈썹이 생명이죠. 짜잔. 살짝씩만 찝어줄게요. 살짝 이렇게 집어주긴 했는데 잘 안 집혀서 살짝 생략할게요. 언더에도 넣어주는데 제가 왼쪽 언더는 별로 없는 편이라 이 정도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펄을 넣어줄 건데요. 요거는 트윙클팝 젤리 글리터 넘버 투 핑크 반짝이고 요런 느낌, 요런 재질입니다. 영롱하죠? 뒤에 있는 거. 컨실러 브러쉬, 듀얼 브러쉬의 뒤에 있는 걸로 묻혀줘가지고 약간 요런 느낌? 펄들이 올라와 있으면서 요런 파츠들이 있는 그런 글리터예요. 여기는 하트. 위에다가 놔야겠다. 반짝이는 너무 많으면 과해 보이니까 이 별도 그냥 위에다가 올릴게요. 이런 펄을 넣으면 진짜 아이돌 <laughs> 메이크업 하는 느낌? 이렇습니다. 요 하이라이터, 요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빛날 수 있게 이 정도로 넣어주고 눈썹 뼈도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 반쪽만 못 넣으니까 <laughs> 그냥 넣어줄게요. 일단 이렇게 하면 왼쪽 아이 메이크업은 끝! 약간 배우 메이크업은 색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음, 거의 브라운 계열인데 저는 이런 명도 채도가 낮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베이스로 얘는 살짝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은은하게 펄. 되게 예쁜 색감. 이거를 위아래로 같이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연보라로 명도 낮은 연보라 정말 살짝 얹어줍니다. 그리고 살짝 더 어두운 퍼플로 앞쪽도 넣어주고 뒤쪽에도 살짝 넣어주고 여기 삼각존 살짝 넣어주고 요런. 그리고 어두운 색감과 얘를 다시 섞어서 살짝 그림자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언더에도 언더에 약간 점막 붙어서 칠해줍니다. 이런 느낌. 그리고 다시 뽀용뽀용한 색감을 앞쪽에 살짝 넣어주고 여기도 하얀 펄이 있습니다. 이거를 긁어서 붙여준 다음에 앞쪽에 살짝만 너무 티나지 않게 이렇게 넣어주고요. 완전 진한 색만 묻혀가지고 점막 부분으로 채워주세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넣어줄게요. 같은 거. 배우 마스카라는 굉장히 자연스러워야 돼요. 요거는 힌스 뉴 앰비언스 컬러 마스카라 지 삼 언디파인인데 마스카라 한 번 더 해주고 언더도 살짝 넣어줄게요. 요런 느낌. 그러면 요새 이번에는 이런 립밤 있잖아요. 립밤으로 언더로서 이렇게 묻혀서 은은하게 광나게 은은한 거예요. 이런 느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립을 해줄 거예요. 반반으로. 요거는 롬앤 블러 퍼지 틴트 공육 모비쉬. 배우 메이크업은 굉장히 기초? 기본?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 베이스만 해주면 돼요.
근데 요것도 살짝 채도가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부터 발라주고 해줄게요. 요거 포멜로코 색상 같은 거 포멜로코 색상을 이쪽에 발라줄 건데 이건 베이스. 되게 뭔가 여기가 살짝 더 바른 느낌? 이래가지고 컨실러 브러쉬로 살짝 지워줄게요. 짜잔, 요런 느낌? 이러면 여기는 페리페라 잉크더 에어리 벨벳 십팔 인간 체리로 살짝 생동감 있게 요런 느낌입니다. 뭔가 엄청 빡세게 하진 않았는데 차이가 나십니까? 그러면 헤어까지 한번 완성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헤어까지 완성해왔습니다. 요런 아이돌 메이크업에서 요런 단아한, 원래는 이렇게 대부분 포니테일을 이렇게 하고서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요런 메이크업, 이런 약간 분위기 있는 요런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제가 다비치 서포터즈로 세 가지를 받았는데 이쪽은 자연스럽게 이런 브라운 렌즈를 껴보도록 할 거고요. 이쪽은 핑크빛 제 렌즈를 껴보도록 할게요. 텐션 렌즈, 매일 착용 소프트 콘택트 렌즈인데 체리 브라운 색상, 내추럴 브라운 색상, 그리고 내추럴 그레이 색상 세 가지로 내추럴 텐션 렌즈가 있고요. 저는 그중에 오늘 여기 두 개의 체리 브라운과 내추럴 브라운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쪽은 체리 브라운. 완전 약간 자연스러운 동공 렌즈죠. 여기는 그냥 브라운. 되게 내 눈처럼 눈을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어서 학생 렌즈로 훨씬 많이 추천드리는 렌즈입니다. 오묘하게 예쁘죠? 그러면 오늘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